리바운드를 따냈습니다만 던져야 됩니다. 블로킹에 걸리면서 굴절된 공 위력이 떨어졌고 편안하게 공을 따냈던 김동욱 골키퍼. 그리고 정의경 오른쪽으로 패스 연결, 사다리까지 연결됐습니다.
네.
오늘 두산의 첫 득점은 지금 김연빈과 조태훈 선수가 자리를 바꾸면서 김연빈의 윙 득점으로 연결이 됐고요.
네.
아, 많이 떨고 있는 김태양 선수 첫 번째 슈팅 실점을 허용합니다.
오랜만에 손발을 맞추는 상황이기 때문에 김태홍 선수가 지금 경기를 좀 많이 뛰면서 손발을 맞춰가는 과정이 필요하고요.
김연빈의 재치 있는 백패스가 그대로 연결되는군요. 김태홍 선수가 오늘 친정팀을 상대로 비수를 꽂았습니다. 바로 득점.
네. <laughs>
자, 여기에서 보시면은 아, 이 두 선수 몇 날 며칠을 계속 훈련을 했던 선수처럼 호흡이 맞았어요.
그렇죠. 아마 경기 경험이, 경험이 더 쌓여져야 될 것 같으로 보입니다.
자, 안쪽으로 찔러주는 패스였고 지금 김태홍 선수가 공을 놓쳤습니다만 상무의 라인 크로스, 김연빈의 호핑 그대로 열렸고 슈팅까지!
네.
김태양 선수의 머리 위쪽으로 강력한 슈팅을 던졌던 김연빈의 득점, 삼 대 일로 앞서 나갑니다.
자, 김연빈 선수의 이 호핑 동작이 슈팅 모션이 완벽했기 때문에 박세웅 선수가 떨어질 수밖에 없었어요.
네, 김연빈 먼 거리,
아, 좋아요.
상당히 먼 거리에서 강력한 슈팅, 지금 블록을 앞에 놓고 던졌음에도 불구하고 정확한 사각 지역에 공이 꽂혔습니다.
네.
조태훈, 전영재, 오른쪽에 김연빈 그대로 슈팅 갑니다만 김태양 선수의 손에 걸렸는데 맞고 들어가는군요.
아, 들어가요? 네.
아쉬운 김태양 골키퍼. 패시브 사인이 올라왔기 때문에 상무가 거의 다 잡은 수비였는데 마지막 김연빈의 슈팅이 골키퍼 손에 맞고 굴절되며 득점으로 연결됩니다.